OKX에 로그인 없이 메타마스크를 이용해서 스왑을 하는 과정까지 한번 다 알아봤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땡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더 마르스 네트워크에서 이제 스왑과 관련해서 MRST나 혹은 나중에 land를 구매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PBOS 토큰의 airdrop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 이벤트 참여 조건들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 제가 그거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참여하는 방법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쭉 에스코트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지금 보시는 화면은 더 마르스의 공식 공지사항 내용인데요. 이벤트 내용은 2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이 내용 제가 풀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PBOS 토큰과 MRST 토큰의 airdrop 시기적 조건입니다. And 조건이니까 소괄호 1번과 2번 둘 다 해주셔야 됩니다. 스왑은 11월 22일 10시 전에, 한국 시간 10시 전에 스왑을 1회 이상 하셔야 되고요. 이 스왑 과정은 이번 영상에서 같이 한번 해볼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11월 22일 10시에 MRST를 보유하고 계셔야 됩니다. MRST를 보유하고 계시면 요 조건들이 충족이 되고요. 그리고 airdrop 수량은 PBOS 토큰도 airdrop하고 MRST 토큰도 airdrop 하는데요. 1번에서 보시면 PBOS 토큰은 여러분들이 지갑에 100 MRST를 들고 있으시면 한 개의 PBOS 토큰을 준다라고 하네요. 다만 여기서 말하는 지갑은 여러분들의 OKX 계정에 MRST를 들고 계시는 게 아니라 메타마스크나 혹은 OKX 핫 월렛이라고 이 DEX 전용 지갑이 있는데요. 그 DEX 전용 지갑 혹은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에 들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왑은 1 MRST만 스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갑에 들고 계시는 것만큼 반영이 되기 때문에 스왑으로 1 MRST를 얻고 여러분들이 외부에서 99개의 MRST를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의 지갑으로 채워 넣어도 이 조건이 만족이 되니까 1 PBOS 토큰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MRST airdrop 수량입니다. 여러분들의 DEX 지갑 OKX 핫월렛이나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에 여러분들이 보유 중인 MRST의 2%만큼 MRST를 airdrop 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갑 조건입니다. 네, 방금 위에서 말씀드렸지만 거래소 계정이 아니고요. 1번에서 보시면 거래소 지갑은 해당 안 된다라고 하는데요. 좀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거래소 계정에 여러분들의 아이디로 로그인한 그 계정에 MRST를 들고 계시는 경우에는 이번 이벤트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2번에서 보시면 OKX 핫월렛이나 혹은 여러분들의 개인 지갑인 메타마스크 등의 MRST를 보유하고 계시는 경우에 이번 이벤트에 참여를 하실 수 있고요. 이런 것들 제가 관련해서 메타마스크로 이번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메타마스크에 1000 MRST를 여러분들이 들고 계시고 DEX의 스왑 기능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1000 MRST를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계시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에 2000 MRST가 이벤트상 인정이 되고요. 이 경우에는 MRST 40개, 2000개의 2%인 MRST 40개를 받으실 수 있고요. PBOS 토큰은 100 MRST당 1개씩 받을 수 있으니까 총 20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에 이제 지급하는 날은 11월 23일 중에 지급을 한다라고 하니까요. 이 시기적 조건이 끝난 이후에 바로 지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의사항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메타마스크에 MRST만 가지고 있는 경우는 나는 어떻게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MRST 보유 수량에 따라서 airdrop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요 swap하는 과정 자체의 가스피는 매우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MRST를 폴리곤 mainnet에 USDT나 혹은 매틱으로 바꿨다가 다시 한번 MRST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매우 적은 가스피로 수량 변동은 거의 없이 이번 이벤트에 참여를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2번은 가격 변동의 위험이 있습니다. 11월 22일 10시에 스냅샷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MRST를 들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이때까지 나는 거래 없이 쭉 들고 있는다라고 하는 경우에 MRST 가격이 조금 내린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가격적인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또 PBOS 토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직 DEX에 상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가격을 형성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득이 될 수도 있고 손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저는 이번 영상 메타마스크로 진행할 거라고 했습니다. 이 메타마스크의 폴리곤 mainnet에 가스피로서 극소량의 매틱이 필요합니다. 요 매틱 채우는 방법은 지금 영상 오른쪽 상단 보시면 OKX 거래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메타마스크에 매틱을 채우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폴리곤 네트워크 간에 swap만 가능합니다. 이 OKX 덱스에서는 bridging 기능은 이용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폴리곤 mainnet에 매틱이나 혹은 폴리곤 USDT 혹은 폴리곤 이더리움 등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이번 swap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메타마스크 한번 켜주시고요. 메타마스크 켜주시면 이런 화면이 있죠. 여기서 가장 아래 보시면 저는 현재 0 MRST가 있습니다. MRST가 하나도 없는데요. 그리고 매틱은 23개를 가지고 있죠. 여기서 좌측 상단에 메뉴 눌러주시면 여기에서는 브라우저를 눌러주십니다. 브라우저 눌러주시고 여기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는 분들 계실 텐데 가장 상단에 이 부분 클릭 한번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okx.com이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okx.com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는 로그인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메뉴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기서는 화면에서 표시된 월렛이라고 된 부분, 이 부분 한번 눌러주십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DEX로 진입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이미 연결이 되어 있지만 다시 한번 해보자면 오른쪽 상단에 여러분들 메뉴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네, 두 번째 DEX라고 있습니다. 이게 탈중앙화 거래소인데요. 가격 같은 것들은 여러분들이 OKX 들어가서 사고 팔고 하는 것과 조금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코인 가격이 변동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큰 차이는 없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DEX 눌러주시면 여기서 화면 하단에 커넥트 월렛이라고 있습니다.
Connect Wallet 눌러주시면 여기서 첫 번째 Tap to Connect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메타마스크를 OKX DEX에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각자 연결을 해주시고요. 네, 저는 이런 화면이 뜨는데 뭐 이더리움 mainnet으로 전환을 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이 화면 안 뜨실 수도 있고요. 저는 네트워크 변경해서 이더리움 mainnet으로 OKX의 DEX에 제 메타마스크를 이용해서 접속이 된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화면에서 표시된 이더리움이라고 표시된 부분 있죠. 저는 매틱을 이용해서 MRST로 바꿀 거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을 매틱으로 바꿔줘야 되는데요. 이 부분 터치해 주시면 폴리곤 mainnet에 매틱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화면에서 표시한 부분 폴리곤이라고 있는데 이거 눌러주시면 폴리곤 mainnet을 뜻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가 가진 폴리곤 mainnet의 자산들이 보이는데 두 번째 매틱이 있습니다. 요 매틱 선택해 주시고요. 저는 이 매틱을 선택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진 다른 폴리곤 mainnet상의 자산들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매틱 선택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 매틱을 USDC가 아닌 MRST로 바꿀 거죠. 그러면 아래쪽에 USDC라고 된 부분 터치해 주시고 여기서는 마찬가지로 폴리곤 mainnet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위쪽 검색창에 MRST라고 검색을 해 주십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 아래쪽에 MRST가 두 개가 나오는데 위쪽에 표시된 이 부분이 더 마르스의 MRST 토큰입니다. 요거 한번 선택해 주시겠습니다. 네, 선택 모두 다 맞춰 주셨고요. 이제는 수량을 입력해야 되겠죠. 저는 총 100 MRST를 조금 넘게 한번 바꿔볼 겁니다. 여기서 수량 조절은 어떻게 하시느냐, 지금 표시된 부분 1이라고 되어 있죠. 이 부분 터치해 주시고 숫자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저는 7개의 매틱을 MRST로 바꿔보겠습니다. 7개를 바꾸면 아래쪽에 116개의 MRST를 받을 것이다 라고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은 뭐 사실 대략적인 수량이고요. 정확하진 않습니다. 실시간 가격 변동성 때문에 말이죠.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요. 하단에 스왑 눌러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어쩌고 저쩌고 폴리곤 mainnet으로 바꿉니다 라고 하는데 저는 여기서 다시 한번 폴리곤 mainnet으로 바꿔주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나오네요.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하단에 confirm swap 눌러주시면 여기서 지금 표시된 부분 보시면 대략적인 가스피가 나오는데요. 0.036 매틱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극소량의 매틱이 가스피로 들어가는 것이고요. 그러면 제가 바꾸는 것과 가스피까지 합쳐서 약 7.03 매틱이 소모됨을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하단에 확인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잠시 기다리는 화면이 있는데요. 오래 걸리지 않고요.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다음과 같이 컴플리트라는 화면이 뜨고요. 7개의 매틱을 이용해서 116.46개의 MRST를 바꿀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가격 변동성 때문에 조금 더 많은 MRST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좀 더 상세한 사항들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네, 지금 화면 보시면 네트워크 fee가 0.011개가 사용되었죠. 생각보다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지갑으로 가서 MRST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왑하는 화면이 끝나면 좌측 상단에 메타마스크 메뉴 눌러주시고요. 여기서는 지갑 눌러주시면 지갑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네, 지갑 한번 보시면 가장 아래쪽에 보시면 MRST가 116.46901개가 들어왔음을 알 수 있고요. 제 매틱의 수량도 한 7개 정도 줄어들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116개를 들고 있으면 보상은 몇 개나 받는가? 11월 22일 10시까지 대기를 하거나 혹은 뭐 뺐다가 나중에 다시 이 시간에 맞춰서 채워 놓으면 MRST 토큰 같은 경우에는 116의 2%인 2.32 MRST를 제가 airdrop 받을 수 있고요. 23일에. 그리고 PBOS 토큰 같은 경우에는 100 MRST를 보유한 경우에 1 PBOS 토큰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1 PBOS 토큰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상 찍는 도중에 이제 더마르스의 공지가 올라왔었는데요. 잠깐만 말씀드리면 이 더마르스와 메시스왑 그리고 클레이스왑이 협력을 해서 그쪽 DEX에 그쪽 탈중앙화 거래소에도 이제 상장이 될 거고 유동성 풀을 제공한다라고 하네요. 이런 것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러면 지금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이번 이벤트에 참여해서 MRST와 PBOS 토큰을 airdrop 받기 위한 조건들과 OKX의 로그인 없이 메타마스크를 이용해서 스왑을 하는 과정까지 한번 다 알아봤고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땡칠이었습니다.